1990년대 초반 중국 사회는 거대한 변화를 겪고 있었습니다. 기차역과 버스터미널은 늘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남쪽으로 장사를 가는 상인, 북쪽으로 일자리를 찾아가는 노동자, 수많은 사람들이 전국을 오가고 있었습니다. 그 주변에는 언제나 값싼 여관과 개군소가 있었습니다. 낯선 사람과 방을 나누는 일은 너무도 흔했고 관리 역시 허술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공간에서 악몽 같은 살인이 시작됩니다. 그 남자의 이름은 리즈융, 검은 양복 차림. 손에는 검은 가방, 그가 묵은 방에서는 반드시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1993년 2월 7일 중국 윈난성 바오산 개군소 여관 35호실. 장사를 위해 길을 나선 청년 마텐창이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됩니다. 그의 몸에는 별다른 저항 흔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법의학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심장이 전기 충격으로 멈췄던 것입니다. 범인이 사용한 것은 당시 전기곤이라 불리던 전기 충격기였습니다. 마텐창이 지니고 있던 2만 위안의 거액 현금, 신분증, 소지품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경찰은 곧장 같은 방에 투숙했던 인물을 의심했습니다. 투숙 명부에 적힌 이름은 허친구이. 여관 직원들의 기억은 분명했습니다. 키 약 170, 마르고 구부정한 체형, 얼굴은 검게 그을림, 운난 사투리 섞인 부정확한 말투, 검은 양복, 검은 구두, 검은 가방. 사건 직후 그는 피해자의 신분증으로 보증금을 돌려받고 사라졌습니다. 경찰은 곧장 바오산 서읍향 다완촌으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만난 진짜 허친구이는 마을 사람들이 잘 아는 평범한 농부였습니다. 그는 최근 집을 떠난 적이 없었고 주민들 역시 그의 알리바이를 증언했습니다. 허친구이는 경찰에게 말했습니다. 제 신분증은 예전에 잃어버린 적이 있습니다. 범인은 다른 사람의 신분증을 주워 사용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경찰이 수사망을 좁히기도 전에 두 번째 사건이 터졌습니다. 1993년 4월 12일 같은 도시 바오산 동문연영여관 34호실. 젊은 여행객 야오싱화가 또다시 전기 충격에 의해 살해된 채 발견됩니다. 소지품과 신분증 역시 자취를 감췄습니다. 그와 같은 방에 투숙한 사람의 이름은 타오비차이. 하지만 조사 결과 이 신분증 또한 이미 오래전에 분실된 것이었습니다. 불과 두 달 사이 같은 도시, 같은 수법, 같은 결과. 경찰은 더 이상 우연이라 할 수 없었습니다. 이건 분명 동일 범인의 연쇄 범죄였습니다. 바오산의 두 사건을 통해 범인의 이미지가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검은 양복과 검은 구두, 손에 든 검은 가방, 마르고 약간 구부정한 체형, 운난 사투리 섞인 말투. 사람들은 그를 흑의인, 검은 옷의 남자라 불렀습니다. 1990년대 여관의 허술한 환경, 낯선 사람과 방을 나누는 무심한 풍경은 리즈융에게 완벽한 사냥터를 내주었습니다. 그는 소리 없이 다가와 전기 충격기로 심장을 멈추게 했습니다. 그리고 돈과 신분증을 챙겨 유유히 사라졌습니다. 윈난성 바오산에서 벌어진 두 건의 살인은 중국 전역을 휩쓸 악몽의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윈난성 바오산에서 연속 두 건의 살인이 벌어진 뒤 범인 리즈융은 그림자처럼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1993년 하반기, 중국 여러 성에서 똑같은 방식의 살인이 잇따라 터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1993년 9월 9일 쓰촨성 시창 교통공무여관. 44세의 상인 덩슈량이 객실에서 싸늘한 시신으로 발견됩니다. 그의 가슴에는 전기 충격으로 인한 상흔이 남아 있었고 소지품과 신분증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같은 방에 묵었던 중년 남자는 검은 양복 차림, 운난 사투리가 섞인 부정확한 북경말을 썼습니다. 이 모습은 바오산에서 목격된 범인과 똑같았습니다. 9월 11일 산시성 시안 화차역 여관, 한 남성이 살해됩니다. 9월 14일 허난성 뤄양 자동차역 여관, 또 다른 피해자가 발견됩니다. 9월 19일 허난성 정저우 화차역 여관, 세 번째 희생자가 같은 방식으로 숨을 거둡니다. 세 사건 모두 피해자는 전기 충격으로 살해되었고 돈과 신분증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당시 각 지역 경찰은 서로 정보를 공유하지 못했습니다. 시안 경찰은 뤄양 사건을 알지 못했고 뤄양 경찰은 정저우 사건과의 연관성을 전혀 모른 채였습니다. 흑의인은 이 틈을 교묘하게 이용했습니다. 9월 26일 후난성 창사, 닝샹현 다티엔 마을 출신의 청년 신창화가 여관에서 전기 충격으로 살해됩니다. 이틀 뒤 9월 28일 밤, 후난성 헝양에서 단 30분 사이 두 명이 차례로 목숨을 잃습니다. 헝양철도 진룽여관 301호실 스안민, 헝양공안회사 숙소 204호실 후베이성 출신 간부 거중원. 단 반 시간 만에 두 명을 연속으로 살해했다는 사실은 범인이 얼마나 대담하고 치밀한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9월 30일 후난성 화이와 화차역 여관에서 또 한 명이 살해됩니다. 10월 1일 구이저우성 구이양 화차역 여관에서 또다시 같은 방식의 살인이 벌어집니다. 10월 3일 광시 류저우 화차역 여관 411호실, 허베이성 출신 상인 가오웨거가 목숨을 잃습니다. 10월 5일 광시 이푸자동차역 여관 사겨 10호실, 저장성 출신 인상진이 같은 운명을 맞습니다. 범인의 행적은 중원에서 남방으로 쉼없이 이어졌습니다. 10월 14일 광시 우저우 양곡국 여관 천진아이가 살해됩니다. 같은 날 광둥성 자오칭의 한 여관, 푸젠성 출신 왕진원이 또다시 전기 충격에 의해 살해됩니다. 하루에 두 건의 살인을 저질렀지만 흑의인은 단 한 번도 잡히지 않았습니다. 10월 16일 광둥성 둥관 자동차역 여관, 또 한 명의 피해자가 발견됩니다. 10월 20일 광시 난닝도 이틀 만에 다시 두 명이 목숨을 잃습니다. 차오양 여관 214호실 황젠신, 난닝철도 여관 504호실 리보, 모두 같은 방식, 모두 같은 결말이었습니다. 1993년 9월에서 10월 사이 단 두 달 만에 리즈융은 전국에서 15건 이상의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죽은 이는 20명을 넘어섰습니다. 피해자들은 대부분 장사를 하거나 출장을 온 평범한 노동자와 상인이었습니다. 가족의 생계를 짊어지고 나온 사람들이었지만 검은 옷의 남자를 만난 순간 차갑게 쓰러져야 했습니다. 그런데 1993년 말 비비린내 나는 살인 행각은 갑자기 멈춥니다. 그 뒤로 거의 3년 동안 같은 수법의 사건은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조금씩 안도의 숨을 쉬었지만 경찰은 알았습니다. 리즈융이 도망친 것일 뿐 사라진 게 아니라는 것을. 사실 그는 이미 국경을 넘어 미얀마로 숨어 들어갔습니다. 쓰촨, 허난, 광시, 광둥에서 수십 명을 죽인 그는 국내 수배가 강화되자 국경지대 윈난성 룽촨에서 밀입국했습니다. 미얀마 동칸, 몽구 등지에서 그는 짐꾼이나 잡부로 일했지만 큰 일은 힘들다고 거부하고 작은 일은 더럽다며 회피했습니다. 결국 오래 버티지 못하고 일자리에서 쫓겨나기를 반복했습니다. 1995년 그는 잠시 중국으로 돌아왔지만 아직도 경찰이 찾고 있다는 소문에 놀라 다시 국경을 넘어갔습니다. 그러나 미얀마에서조차 삶은 그에게 자리를 주지 않았습니다. 1996년 초 그는 다시 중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피해 살인을 재개합니다. 1996년 4월 17일 윈난성 루이리 개군소 여관 150호실에서 끔찍한 살인이 발생했습니다. 피해자는 여행객 허젠신. 그는 침대 위에서 차갑게 숨져 있었고 소지품과 신분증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부검 결과 그의 심장은 전기 충격으로 멎어 있었습니다. 바오산, 시창, 시안, 정저우. 과거 수많은 사건과 똑같은 방식이었습니다. 경찰은 직감했습니다. 흑의인이 돌아왔다. 4월 21일 밤 루이리 덕홍주 열대작물연구소 여관. 검은 양복 차림의 한 중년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신분증을 내밀며 투숙을 요청했습니다. 이름은 가오성룽. 여관 직원 후일레는 그 순간 심장이 멎는 듯 했습니다. 며칠 전 파출소에서 전단을 돌리며 이렇게 당부했기 때문입니다. 가오성룽 신분증을 쓰는 사람이 나타나면 즉시 신고하라. 후일레는 얼굴에 아무렇지 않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손님, 가장 조용한 방을 드릴게요. 204호실이 딱 좋습니다. 그녀는 일부러 가장 안쪽 방으로 배정했습니다. 혹시라도 도망치려 할 때 시간을 조금이라도 벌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자리를 떠나 파출소로 연락했습니다. 파출소까지는 차로 10분 거리. 하지만 그 10분은 후인렌에게 몇 시간처럼 길었습니다. 혹시 방 안에서 흑의인이 나오지 않을까? 혹시 눈치를 채고 도망치지 않을까? 그녀와 몇 명 안 되는 여직원들은 속으로 수없이 가슴을 졸였습니다. 10분 뒤 무장한 경찰관들이 도착했습니다. 경찰은 204호실을 급습했습니다. 그곳에는 검은 양복 차림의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당황하며 잡혀갔지만 조사에서 계속 잡아떼었습니다. 나는 그냥 여행객일 뿐이다. 사람을 죽인 적이 없다. 그러나 그의 짐 속에서 한 장의 신분증이 발견됐습니다. 이름은 리즈융, 이것이 그의 진짜 정체였습니다. 신분이 드러났음에도 그는 끝까지 버텼습니다.
사람을 죽인 건 단 한 번뿐이다. 그것도 정당방위였다. 나아가 경찰을 매수하려 들었습니다. 내 형이 돈이 많다. 내가 죽지 않게만 해주면 20만 위안을 내줄 것이다. 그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 그러나 그의 말은 더 이상 통하지 않았습니다. 각지에서 달려온 경찰들이 증거와 사건 기록을 들이대자 그는 결국 1993년부터 저지른 모든 범행을 자백했습니다. 후인렌의 용기가 없었다면 흑의인은 또다시 도망쳤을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또 다른 희생자가 생겼을지도 모릅니다. 그녀의 침착한 판단 덕분에 세상을 떠들썩하게 한 검은 옷의 남자는 드디어 법망에 걸렸습니다. 윈난성 공안당국은 그녀에게 1만 위안의 포상금을 수여했습니다. 1996년 4월 윈난성 루이리에서 체포된 순간 검은 옷의 남자 리즈융의 도주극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그가 남긴 것은 전국을 뒤흔든 25명의 시신과 수많은 피눈물이었습니다. 체포 직후 그는 끝까지 발뺌했습니다. 나는 단 한 번만 죽였다. 그것도 정당방위였다. 그러나 경찰은 전국 각지의 사건 기록과 증거를 들이밀었습니다. 결국 그는 자백했습니다. 1993년부터 1996년까지 중국 7개의 성을 돌며 26건의 범행, 25명의 살인을 저질렀다는 사실을. 그는 전기 충격기로 피해자의 심장을 멈추게 하고 돈과 신분증을 챙겨 도망쳤습니다. 피해자 대부분은 장사를 하거나 출장 중이던 평범한 상인, 노동자들이었습니다. 희생자들의 가족은 절망 속으로 떨어졌습니다. 어떤 이는 한 푼 한 푼 벌어 가족 9명을 먹여 살리던 가장이었습니다. 어떤 이는 결혼을 앞두고 마지막 장사를 나섰다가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어떤 이는 부모 봉양을 위해 떠난 길에서 싸늘한 주검이 되었습니다. 한 어머니는 아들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정신을 놓아버렸습니다. 어떤 집은 가장을 잃고 하루아침에 가난에 내몰렸습니다. 법정에 모인 가족들의 울음과 절규는 그의 범죄가 남긴 상처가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리즈융은 법정에서도 후안무치했습니다. 내 형은 돈이 많다. 20만 위안을 내겠다. 그러니 내 목숨만은 살려달라. 25명을 죽이고도 그는 끝까지 돈으로 목숨을 사려 했습니다. 그의 말은 피해자 가족과 재판정을 분노로 들끓게 했습니다. 법원은 판결했습니다. 피고인 리즈융은 고의적이고 연쇄적인 살인으로 25명을 잔혹하게 살해했다. 수법이 극도로 잔인하며 사회적 해악이 심각하다. 재판장이 최종 선고를 내렸을 때 법정은 무겁고도 긴장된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1996년 형장. 검은 옷의 살인마 리즈융은 마지막으로 땅에 무릎 꿇었습니다. 순간 날카로운 총성이 울렸습니다. 그의 목숨은 그렇게 끝났습니다. 25명의 원혼을 뒤로한 채 한 악마의 생은 그 자리에서 사라졌습니다. 리즈융 사건은 90년대 중국을 충격에 빠뜨린 대표적인 연쇄 살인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허술한 여관 관리, 분실된 신분증을 악용한 투숙, 성간 공조 부재, 이 모든 허점이 그의 범죄를 가능케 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중국은 여관 실명제, 신분증 관리, 그리고 성간 경찰 정보 공유 체계를 강화했습니다. 피해 교훈이 남긴 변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